부정한 동물. 전능이 내 안에 있고 내면의 아버지와 함께 하나님의 힘이 나를 대신하여 흐른다는 걸 깨달으면 감정적인 삶은 조화롭고 평화롭게 유지된다. 군중심리는 우리 모두에게 작용하므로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 어린 시절 주입된 그릇된 믿음과 신념, 그리고 세계에 관한 비이상적이고 어리석은 관념에 대한 생각을 버려라. 이러한 인상과 두려움은 잠재의식의 오목한 부분에 여전히 숨어 있다. 성경에서는 이를 부정한 동물, 레위기 십일 장이라고 부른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로 마음을 채우고 하나님과 성격이 다른 모든 것을 마음속에서 비워냄으로써 지금 이 순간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다. 레위기 십일 장에는 소와 양, 염소를 비롯해 굽이 갈라진 쪽발이면서 새김질도 하는 짐승은 모두 너희가 먹을 수 있다 라는 구절이 등장한다. 이 구절의 상징적 의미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성경의 가장 위대하고 가장 중요한 지혜는 오직 성경 전체에 녹아있는 상징을 올바르게 해석해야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소와 양의 굽이 갈라졌다는 것은 추론을 해서 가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가르며 거짓과 진실을 분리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영적인 기준과 삶의 원칙에 따라 판단을 내리고 진실이 아니고 거짓된 모든 것을 거부해야 함을 의미한다. 인생의 원칙을 결정하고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를 택해야 한다. 더는 겉모습에 따라 판단해서는 안 된다. 수학자가 수학의 원리에 따라 결론을 내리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영원한 진리를 바탕으로 결론을 내려야 한다. 진리에 도달하면 되새김질을 해야 한다. 즉 사과를 먹고 소화하면 혈액의 일부가 되듯이 진리가 잠재의식에 흡수되고 나의 일부가 되도록 정신적으로 소화하고 받아들이면서 진리를 묵상하고 생각해야 한다. 진리에 동화되고 진리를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위대한 삶의 법칙을 곰곰이 생각해보라. 자양분을 공급하고 생명을 유지하면 나는 생각한 대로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되새김질의 의미이다.
들판에서 풀을 뜯는 소가 배가 부르면 누워서 곰곰이 생각한다. 소가 먹은 풀은 하나의 위에서 다른 위로 이동한다. 누워서 곰곰이 생각하면서 소는 완전히 소화되지 않은 음식을 게워낸다. 씹은 음식이 잘게 씹힌 덩어리로 변해 삼킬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러워질 때까지 말이다. 이게 바로 진정으로 묵상할 때 일어나는 일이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아이디어를 정신적으로 섭취한다. 그런 다음에 잠재의식에 흡수된 걸 표현하라고 강요받는다. 형이상학 또는 철학 시험을 치른다고 가정해보자. 주제에 대해 지적인 논증을 하여 백 점을 맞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지식을 흡수하거나 마음의 진리로 통합시켰다는 건 아니다. 곰곰이 생각하는데 실패했다는 뜻이며 이는 진리에 충분한 관심을 두거나 헌신하지 않았다는 의미도 된다. 내 삶의 일부가 될 정도로 진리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충분히 숙고하지 않은 것이다. 말과 뜻은 일치해야 하고 머리와 마음은 하나가 되어야 한다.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은 동기화되고 서로의 의견은 일치해야 한다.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굽이 갈라지고 새김질을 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삶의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